둥근 해가 떴습니다. 오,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가 시작되겠지? 오늘은 뭘 할까? 그래! <laughs> 오늘은 그림을 그려야겠구나. 자, 시작해볼까? 빨간 사과, 음, 탐스럽게. 노란 바나나, 노랗게, 노랗게. 보랏빛 포도, 음, 맛있게. 초록색 나무, 예쁜 꽃도 이렇게 그려야지. <laughs> 자, 어디 볼까? 우와, 멋있다. 아우, 피곤해라. 이제 잠자러 가볼까? 어머나, 잠깐만. 내가 잠자러 간 사이에 달님이 살짝 내가 그린 그림을 보면 어떡하지? 그래, 그래. 그게 좋겠구나. 새카만, 새카만 보자기로 덮어놔야지. 응? 오호, 오늘 해님이 그림을 그렸다지? 살짝 볼까? 그래, 해님이 깨지 않도록. <laughs> 와, 빨간 사과, 노란 바나나, 보랏빛 포도, <laughs> 초록색 나무, 예쁜 꽃. 해님은 정말 신기한 재주가 있구나. 살짝 봐야지.